아, 진짜 귀찮아. 오빠, 이거 좀 대신해주면 안 돼?
자기야, 게임도 돌려야 되고 이벤트도 받아야 되고 정말 귀찮지? 팔 년간의 신뢰, 백 퍼센트 리얼 수작업, 스피드 대낙 하루 삼 회 무료, 프리미엄 피파대리, 피파대리닷컴, 구글에 피파대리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선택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일단 오늘 할 방송은 일단 신규 메타 리뷰하고
일단은 침투 방향 설정 기능 업데이트 됐고, 신규 침투 패스, 어, 움직임을 취소할 수 있는 침투 취소 기능, 골키퍼, 장신과 단신 골키퍼의 신체 조건에 따른 장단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달라지고, 다이빙 속도, 세이빙 이후에 일어나는 속도, 골키퍼 반응 속도 등 장신일수록 더 효, 효과적인 개선이 있고, 파워슛 생기고.
뭐 등등등 뭐 많이 바뀝니다. 신규 개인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쿠르투아랑 노이어랑 비교하면 될 것 같아. 어차피 키 작은 골키퍼의 기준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백육십짜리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가서 보시죠. 들어가서. 예, 들어가서 좀 보고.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게 없어졌어요. 큐부스터가 없어졌습니다. 일단은 뭐 중거리 같은 거 일단 봐야겠다. 키퍼 이제 키 작은 선수들. 키퍼 일단은 쿠르투아. 일단은 베컴 사실 여기서 어, 뭐야! 쿠르투아 바보 되는데 이거? 지금 보면은 키퍼가 약간 바보가 됐어요. 비오이 쿠르투아 육 화거든요? 와, 와, 개약하다. 우와, 중거리 D가 확실히 너프는 너프다. 나가는 궤적이나 스피드나 이런 거 봤을 때는 확실히 너프는 너프거든요? 와, 이거 봐. 와, 아니 그게 문제 아니야. 디디부터 봐야겠다. 일단은 뭐 파워슛이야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지. 어, 토모리고. 와, 이거 상대팀 골대를 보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디디 그냥 끝났네. 저렇게 뒤로 잡고 하는 거? 이런 거? 이제 이 방향이면 이렇게 잡고 때리는 디디도 됐고 이렇게 잡고 때리는 디디도 됐거든. 아예? 안 된다 이제 그거. 이런 거. 그치? 거의 안 된다 이거는. 근데 확실히 앞으로 보는 디디는 괜찮아요. 지금 보면은. 그치? 이런 거. 진짜 그 실제 축구처럼 이렇게 앞으로 보고 차는 디디는 괜찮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골대 보고 있는 거.
방금같이 위나 아래 보고 차는 거. 와, 이런 것들도. 어? 요거는 괜찮네. 와. 큐부스터 된다고? 어? 어? 이건데? 원래 Q부스터 같은 경우는 Q를 누른 다음에 바로 E를 누르잖아. 근데 이제 Q부스터가 바뀐 게 Q를 일 초 눌러야 돼. 일 초 누른 다음에 그 다음 가야 돼. <laughs> 거의 쓸 일이 없겠는데 이거? Q부스터가 빨리 발동하는 게 장점인데 이게 Q부스터가 거의 그냥 이런 식으로 가야 돼. 방금도 봤어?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수비 에이아이가 진짜 좋아졌다. 수비 에이아이가 너무 좋아져서 뚫기가 너무 힘든데?
동원피 베컴 피파 혼돈 지단 부트라 F.
그 다음 이제 뭐 침투 패스 많이 생겼죠. 큐에스는 그냥 앞으로 가는 거고 에스큐는 이제 위아래로 횡으로 뜁니다, 여러분들. 이게 큐에스. 큐에스는 그냥 앞으로 뛰죠? 근데 에스큐는 이게 횡으로 뛰지, 횡으로 뛰지. 예, 아예 횡으로 뜁니다. 이거는 잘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저 봐, 횡으로 뛰잖아. 이런 식으로. 방금도 봤어? 에스큐. 이거 봐, 이제 위로 가잖아. 여기서도 에스큐. 그럼 아래로 가고. 그죠? 횡으로. 에스큐. 에스큐. 이거 봐, 횡으로 가지. 에스큐. 근데 헷갈려서 큐에스를 먼저 누를 수는 있겠다. 음, 헷갈려가지고. 이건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에스큐. 하면은 이제 밑으로 돌죠? 그럼 이렇게 cutback 받고 여기서 요런 마무리까지. 근데 이런 게 안 돼. 방금도 봐봐. 에스큐라 이제 공간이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파-, 어, 베컴 봐봐. 베컴 내가 일부러 에스큐 누른 거거든? 큐에스하고 에스큐를 잘 활용을 해줘야 돼요. 잠깐만, 파워슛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나는 엘비엘티구나. 와, 나는 엘비엘티구나. 와, 이거 좀 너무 좀 어렵다. 어찌됐든 내가 앞에 수비가 있잖아. 이게 어찌됐든 delay가 기존보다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있는 상황에서 쓰기가 너무 어렵긴 하다. 완전 진짜 비지 않는 이상, 뭐 이런 느낌으로 쓰지 않는 이상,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거든, 지금 파워슛이? 이런 느낌으로? 이게 파워슛이거든? 그치, 이런 느낌인데 가까이서 때리면은 그만큼 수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delay가 있으니까 쉬워 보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그냥 여기서 그냥 나는 차라리 이런 상황에서 그냥 뒤로 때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여기서 굳이 파워슛 때려야 되나? 그냥 제트 때리면 안 되나? 이렇게? 그닥 좋아 보이진 않고요. 이렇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침투를 시킬 수 있고, 이거는 뭐 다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밑으로. 지금도 보면은 제가 밑으로 침투를 시켰습니다. 큐를 누른 다음에. 그치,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침투를 시킬 수가 있고요. 아래로. 그렇지. 일부러 아래로 침투시켰고, 앞으로. 그렇지. 수비 에이아이가 너무 좋아졌어. 예. 수비가 확실히 기존보다 자리를 좀 잘 지키는? 좀 똑똑해진 느낌이라서 에이아이가 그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게임을 좀 한번 해보자. 와, 씨. 와, 이 크로스 뭐야? 자, 위로 뛰게. 그렇지. 이거 내가 일부러 위로 뛰게 한 거. 사이로, 일부러 이거 사이로 뛰게 만들고. 와, 이런 저런 터닝 디디가 가뜩이나 너프가 됐는데 선수들이 똑똑해지다 보니까 진짜 잘 막는다. 자동 수비가 너무 좋아졌는데? 슛이 약해졌잖아. 근데 수비 에이아이도 좋아지다 보니까 그냥 알아서 붙어서 뺏어버리네? 야, 크로스 좋아졌나? 크로스도 한번 해보긴 할게요. 그렇지. 야, 이제 크로스를 좀 많이 쓰긴 해야겠다. 조금 더 확실히 과감하게. 큐에스는 여러분들 내가 큐에스 한 다음에 원하는 방향으로 안 되네? 와, 근데 크로스 진짜 많이 써야겠다. 상황 오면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와, 이것도 안 되네, 이제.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앞을 봐야 돼. 보니까. 원래는 앞에를 안 보고 막 대각으로 봐도 잘 들어갔었잖아. 근데 그게 좀 많이 너프가 돼서 선수 몸 방향이 저렇게 골대를 확실히 바라봐야 좀 잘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와, 이런 것들도 그냥 저렇게 지금 마운트 슈팅이 셌던 거는 선수가 앞에를 보고 있었기 때문이야. 봐, 이거 봐! 원래 이거 거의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방금 같은 상황에서 제자리 디디 이런 게 잘 안 들어간다니까. 방금 봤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밸런스가 더 중요해질 것 같은데, 그러면 제 생각은 가뜩이나 자세를 조금이라도 못 잡아버리면 미스가 많이 나는데 밸런스 낮은 애들 가버리면 더 어려울 것 같은 느낌 들긴 하거든요. 민벨? 와, 방금 이런 디디도. 키 작은 키퍼 이제 한번 해볼게요. 카시아스보다 노이어를 먼저 해볼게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일단은 노이어가 그래도 키 작은 키퍼 축에 속하는 선수니까. 와, 오? 그렇게 크게 잘 막는 느낌은 아닌데? 아까 썼던 선수가 일단 쿠르투아였고, 쿠르투아는 백구십구, 그리고 노이어는 백구십삼인데, 그러면은 백구십삼이 작은 키는 아닌데 키, 피파에서는 작은 키거든? 노이어는 크게 잘 막는 느낌이 아니어서 카시아스 방탄 은카에 일단은 케미는 이 받았는데 레벨만 좀 찍었어요. 바로 가볼게요. 야, 씨. 뭐야? 일 대일 찬스는 잘 막는데 그 중거리 못 막으면 의미가 있어요? 아, 이러면 의미가 있나? 아, 진짜 건강 궁금해서 그래. 제가 봤을 때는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키 작은 키퍼가 뭐 상향됐다고요? 그냥 자동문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그냥 자동 손이 안 닿아요, 지금. 그냥 애초에 손이 안 닿아요. 그냥 키 큰 거 쓰세요, 키 큰 거. 일단 지금 정리는 많이 해보고 한 정리는 아니고 적당히 해보고 한 정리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나중에 더 게임을 꾸준히 했을 때 달라질 수 있긴 하지만 그것도 있어요. 테스트 서버가 본 서버에 적용이 되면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유지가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원래대로 돌아온다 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이거는 카더라지만, 예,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그리고 아니면 이제 게임을 하면서 적응이 된 걸 수도 있지.
어찌됐든 참고만 부탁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슈팅인데요. 슈팅은 전부 너프예요. 제트디, D 확실히 너프고, 그리고 이제 디디가 중요한데 상대 골대를 보고 때리는 디디는 좋아요. 잘 들어가는데 문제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잖아. 그러면 선수가 요렇게 보고 때리는 뭐 요 near 디디나 far 디디는 잘 들어가. 근데 선수가 이쪽 보고 때릴 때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고 때릴 때가 있단 말이야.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고 욜로 디디를 때리거나 여기서 이렇게 보고 욜로 때릴 디디가 있잖아. 이게 안 돼요. 원래는 됐는데. 그러니까 골대를 보지 않고 골대를 안 보고 때리는 그 far 디디가 안 돼요. 너무 약해. 그리고 이 선수가 공을 잡고 이 위로 보고 때리는 디디나 이 밑으로 보고 때리는 디디가 똑같이 있단 말이지. 이건 역시도 너프예요. 아예 골대를 보지 않으면은 거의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완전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그래도 되긴 하는데 전보다는 너프야. 쉽게 말해서 방향 전환을 조금 빨리 하고 때리는 디디가 안 돼. 제자리 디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찌됐든 디디도 좀 말도 안 되는 디디가 자세에서 때리는 디디가 너프가 됐다. 그러니까 실축처럼 확실히 골대를 잘 보고 때려야 된다. 자세가 좀 중요했지. 정방향으로 때리거나 아니면 위아래로 보고 때려도 확률이 어느 정도인데 그건 역시도 너프가 됐고, 완전 골대를 보지 않고 이렇게 뒤를 보고 때리는 이 디디가 있었단 말이지. 그거 안 돼요. 제가 지금 선수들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안 좋은 선수들이 아닙니다. 지금 보면은 해리케인, 에이치지 해리케인 응카면 여러분들 슈퍼 백이십구, 백이십구예요. 골결정력 백삼십사고. 근데 얘까지도 그렇게 미스가 나올 정도면 완전 너프지. 전 메타로 따지면 이거 디디 때리면 다 들어가잖아. 근데 얘 역시도 그렇게 확률이 줄어들 정도면 이제 확실히 너프가 됐다. 그리고 이제 파워슛이 생겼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해요. 누구는 좋다, 누구는 안 좋다인데 저는 안 좋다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delay가 일단 너무 길고 성, 그 성공을 시킨다고 해도 확률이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슈팅을 차기까지 delay가 너무 길어서 그 시간 동안 뺏길 것 같아. 차라리 가까우면 그냥 디디나 D나 제트 때리는 게 낫겠. 파워슛은 어찌됐든 멀리 때려야 돼. 수비가 조금 이제 많이 없을 때, 없는 공간에서 때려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확률이 좀 많이 높은 것 같진 않아. 그리고 쓰기도 어려워. 사실 우리가 제트디티 이런 거는 쓰기가 쉽잖아. 순간적으로 수비가 온다고 해도 빨리 눌러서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어찌됐든 쓰기도 어렵다는 거지. 근데 굳이 파워슛을 키퍼 일 대일 상황에서 뭐하러 써? 그냥 제트디하고 D 때리면 되는데. 파워슛 할 때 클로즈업 되는 거는 이제 경기 화면 설정에서 이제 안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번 이제 메타가 메타에서 크로스 상향이 된 건 아니야. 근데 예전 메타에서는 크로스보단 cutback을 하는 게 훨씬 더 골을 넣을 확률이 높았다면 이제는 cutback에서의 골 넣을 확률이 어찌됐든 줄었기 때문에 크로스 플레이가 간접 상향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 메타에서 골 비율을 보면 거의 cutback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저는 크로스는 팔십 퍼센트 이상 됐던 것 같고 크로스는 많아봐야 이십 퍼센트? 제 생각은 프로들이랑 많이 해봤을 때는 거의 크로스 골은 많이 안 먹었어. 대부분 cutback이나 중거리 이런 거를 먹었단 말이지. 근데 크로스 골은 많아봐야 한 많아봐야 이십 퍼센트였는데 이제는 뭐 cutback 육 대 크로스 사, 육 대 사 정도? 어쨌든 크로스를 좀 과감하게 써야 될 듯 싶어요. 제 생각은 중거리도 그렇고 cutback도 많이 어려워졌으니 크로스를 과감하게. 크로스를 상향시켰어요는 아닌데 cutback이 줄어들다 보니 간접 상향이 된 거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수비 에이아이가 너무 좋아졌어요. 자리를 잡는 것도 좋아졌고 자동 수비도 좋아진 거죠. 커서를 잡지 않는 수비가 좋아졌다. 아까 이제 플레이할 때도 어 예전에는 솔직히 수비를 cutback을 상대가 한다고 해서 수비를 잘해도 먹는 상황이 많았는데 이제는 그런 상황이 조금 줄어들진 않을까. 이제 침투 패스인데 아시다시피 큐부스터도 없어졌고 롤브도 없어졌어요. 물론 큐브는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파워슛처럼 delay가 너무 길어졌어요. 즉 실사용이 사실상 불가능하기는 해요. 제 생각은 그래요. 왜 그러냐면 원래 큐부스터는 순간적으로 빠르게 쓸 수 있는 건데 이제 큐부스터를 쓰려면 Q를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다가 이때 쳐야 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렇게 내가 하는 동안 동안 수비가 붙을 거 아니야. 그래서 사실상 실사용 되기가 되게 어려워졌는데 롤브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침투 패스가 무엇보다 중요해요. 특히 에스큐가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쓰기가 쉬워야 되는데 큐에스처럼 에스큐가 쓰기도 쉽고 게임 안에서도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어, 에스큐를 진짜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큐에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선수가 볼을 여기다가 주고 공격 방향 여기면 이렇게 앞으로만 뛰는 거거든. 근데 에스큐는 만약에 내가 여기다 패스를 줬어, 선수한테. 그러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뛰어줘요. 그래서 얘가 수비 끌고 있다가 얘가 이렇게 뒤로 돌아서 받은 다음에 중거리를 때릴 수가 있어. 큐에스처럼 에스큐를 조금 더 빨리 누르셔야 돼. 큐에스는 이렇게 동시에 눌렀잖아. S를 조금 더 먼저 누른 다음에 바로 Q를 눌러, 눌러주셔야 돼. 그러면 쓰기도 쉽고 움직임이 확실히 횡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기 때문에 활용 가치가 되게 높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Q 버튼을 눌러서 침투를 시키고 그 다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침투를 시킬 수가 있는데 이거 진짜 무조건 써야 됩니다.
라파엘 스키스키님.
이게 어찌됐든 이제 cutback이나 이런 게 어려워졌기 때문에 Q를 누르면 선수가 B용이는 그냥 Q를 누르면 이 선수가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침투하잖아, 방향으로. 근데 이제 Q를 누르면 이 선수가 B용이가 발동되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패드는 우스틱으로, 우스틱으로 내가 만약에 이 방향으로 툭 치면 얘가 이렇게 밑으로 뛴단 말이지. 위로 치면 얘가 위로 뛰고. 이거 활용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 순간적으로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뽀백이 있다라고 치고 내가 여기서 공을 잡았어. 근데 공격수가 여기 있어. 근데 내가 얘한테 패스를 주는 게 아니라 Q를 누르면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앞으로 뛴단 말이야. 그냥 원래 같았으면 앞으로 뛰잖아. 근데 내가 Q를 누른 다음에 우스틱으로 다섯 시 방향을 해, 해버리면 만약에 수비도 여기까지 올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얘가 수비가 여기 있다고 치면 얘가 순간적으로 앞으로 뛰는 게 아니라 Q를 누르면 이렇게 뛰어. 그래서 패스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 그래서 일 대일 찬스를 만들 수가 있어. 이거 되게 중요해요. 우스틱 침투시키는 건 무조건 써야 돼. 내가 횡으로 침투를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 라인 옵사이드 안 걸리게 횡으로 움직이면서 순간적으로 쭉 이렇게 들어가주는 움직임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이거 벤제마나 음바페나 침투에 진짜 일가견이 있는 애들만 이걸 하거든? 웬만한 애들 이거 못해. 멍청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직접 내가 수동으로 할 수 있어. 예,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쓰셔야 되고. 그리고 Q를 눌렀을 때 선수가 멈칫대는 게 없어졌어. 한번 딱 눌렀을 때. 그게 있어. Q 버튼을 눌러서 침투를 시키면 B용이가 있던 없던 침투 방향을 내가 원하는 곳으로 침투시킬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 B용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까진 저는 잘 모르겠어요. B용이가 그래도 침투를 더 빠르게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B용이를 눌러서 계속 수동으로 침투를 시킬 수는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맞, 맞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일일이 Q를 누른 다음에 B용이 없다고 지금 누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 침투를 시킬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냥 Q, Q를 눌러서 B용이 침투를 시켜야 될 때도 분명 존재할 거 아니야. 그럴 때 B용이가 없다? 그럼 느릴 텐데, B용이 없으면. 그래서 제 생각은 B용이가 그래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내가 수동으로 침투를 시킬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그냥 B용이 훈련 코치 빨로 침투를 시키는 거지. 스피드로. 퍼터도 전혀 하향이 안 됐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B용이는 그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B용이가 없다고 하더라도 수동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수동 침투를 시킬 수 있지만 그래도 B용이가 오히려 더 필수가 될 수도 있지. 지금도 필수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키보드는 여러분들 그 에프 일이삼인가? 일이삼인가? 그 숫자 패드 그걸로 이제 방향을 침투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게 보니까 진짜 패드로 보긴 했는데 이거 키보드로 한 다음에 어 이거 침투 방향 타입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이게 타입이 있다고 하더라고. 이거를 보고 이제 순간적으로 패드처럼 빠르게 침투를 시킬 수 있긴 하지. 일, 이, 삼, 사 번 맞는 것 같아.
방향이 아마 정해져 있을걸? 내가 알기로는 저게 아마 그걸 거야. 아마 만약 이쪽으로 공격하고 있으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뭐 이런 식일걸? 일로 공격해도 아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Q를 눌러서 침투시킨 다음에 화살표가 아마 나올 거예요. 아, 에프 일은 아니고 아마 숫자 패드인 것 같아. 예전에 제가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총정리를 해보면 최근 메타가 바뀐 것 중 가장 많이 바뀐 메타 일 등인 것 같아. 새로운 기능들이 가장 많이 추가된 메타 일 위인 것 같아. 뭐 피파포 초창기부터 점점 뭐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고 있긴 하지만 현재 이 메타가 제일 많이 추가된 것 같아요. 추가된 게 너무 많아요. 키보드 쓰시는 분들이 아무리 뭐 침투 방향 지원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기존보다 훨씬 더 어렵지 않을까. 심지어 제가 생각할 땐 앞으로 계속 실축과 비슷하게 게임이 바뀌고 메타도 마찬가지로 바뀌기 때문에 점점 키보드의 활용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퍼터랑 침투 방향 지원이랑 command 똑같아서 같이 발동된다는데 이거 왜 같이 발동되는 거지 지금? 지금 퍼터랑 침투 방향 지원이 동시에 발동된다고 하던데? 저 이거 전, 저는 퀵 롱 쓰거든요 이거? 시프트 누르면은 침투랑 퍼터랑 같이 나간다고. 그니까. 근데 저는 이거를 원래 퍼터는 달리기 누른 다음에 이게 우스틱으로 쓰는데 저는 그냥 이걸 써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동시에 발동이 안 될 수 있는데 아마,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동시에 command가 똑같아서 그런 걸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총정리를 하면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렵긴 하네요. 저도. 저도 이게 너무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지금 보면 골이 또 너무 안 들어간다 하더라고, 지금 순위 경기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좀, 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특히나 키보드 쓰시는 분들 좀 더 고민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